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슬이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 요번 주 돌아왔네요. 근데 요번 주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제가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3일은 운동을 했는데 그 이후에 수, 목, 금, 토 이렇게 4일은 운동 진행을 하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를 드렸는데 발이 많이 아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발이 좀 많이 아파서 이렇게 4일은 강제적으로 어쩔 수 없이 쉬게 되었습니다. 수요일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가려고 일어났는데 좀 아프다. 이게 평지에서 평평한 이게 걸을 때는 괜찮은데 뭔가 이제 그 제가 엄지발가락 옆쪽으로 뼈 있는 부분이 좀 맞닿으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제 운동 가려고 커피도 마시고 이제 양말을 신는데 되게 얇은 면이 그쪽 뼈 부분에 닿는데도 통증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양말을 신고 운동화를 신었는데 제가 살이 쪄서 250이라고 말씀드렸는데 250 신발이 이게 꽉 맞는 정도가 아니라 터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압박이 되니까 너무 아파서 도저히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내가 이렇게 무리해서 걸었을 경우에 물론 억지로라도 운동은 할 수 있지만 혹시라도 내일 모레 더 안 좋아지면 제가 이 며칠 쉬려다가 한 달, 두 달을 쉬게 될 수 있는 상황이 올 것 같고, 또 댓글로 주신 분들도 그럴 땐 쉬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그냥 한번 정형외과를 다녀오자 싶어서 결국엔 병원을 <laughs> 다녀왔습니다. 저는 좀 병원을 좀 잘 안 가려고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참다 참다 가는 좀 미련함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번에 그냥 정형외과 가서 약도 처방받고 물리치료를 받으면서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훨씬 좋아지긴 했어요. 아직까지 운동화 신으면 약간 닿는 부분이 욱신욱신 거려서 병원 다닐 때는 슬리퍼 신고 그렇게 다녔더니 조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좋아질 때까지는 약도 처방받고 물리치료도 받고 그럴 예정입니다. 근데 오늘까지 제가 지금 상황을 보니 괜찮은 것 같아서 내일은 또 운동을 나가려고 합니다. 4일을 쉬면서 운동은 안 했지만 그래도 또 식단 조절은 했거든요. 그래서 식단 조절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저번 주가 133.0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쟀을 때는 131.9 요렇게 나오더라고요. 132.0이랑 131.9랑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저는 131.9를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그랬다가 내일 살이 좀 올라가 있으면 충격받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번 주는 그렇게 보냈고요. 그래서 아마 뒷 영상으로 운동이나 식단 자체가 영상을 제가 찍고 스크린 했던 그 3일치만 올릴 예정이에요. 왜냐면 수목금토는 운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운동하지 않는 제가 기록이 없기 때문에 식단만 올리는 거는 좀 무의미한 것 같아서 운동한 3일치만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발이 조금 나아졌으니 내일부터는 또 열심히 걸어봐야겠죠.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개인적인 팁이라면 팁일 수도 있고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 개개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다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날이 많이 더워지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날이 더워지면 더워질수록 겨드랑이나 이제 가슴 윗부분이나 이제 살이 찌신 분들은 좀 이렇게 맞닿으니까 그 뭐라고 좀 얘기를 해야 돼요? 쓸린다고 표현을 하죠. 그러면 상처도 나고 하는데 제가 작년에 그렇게 쓸림을 겪고 나서 약을 바르는 것보다는 베이비 파우더 분이라고 하죠 보통. 그래서 분을 바르는데 많이 호전이 되더라고요. 이게 분을 바르면 아무래도 맞닿는 부분 자체가 조금 이제 부드러워지면서 땀이 나도 그 부분이 많이 그렇게 쓸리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는 제가 꾸준하게 그 분만큼은 이제 또 쓸리고 해서 상처가 날까봐 열심히 발라줬더니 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착색이 된다고 하죠. 조금 이제 살이 이제 통풍이 안 되고 항상 이렇게 좀 맞닿아 있는 상태다 보니까 착색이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분을 계속 바르다 보니까 그 착색된 부분도 많이 연해지고 거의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제가 분을 바르기 전만 해도 아 약간 좀 거무튀튀하다라는 느낌은 있었는데 지금 제가 꾸준히 바르다 보니까 오히려 착색이 된 부분이 연해지고 그래서 아, 이게 베이비 파우더 이렇게 바르는 게 되게 좋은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날도 더워지고 하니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팁 아니면 팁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5월 23일이 두 달이 되는 거거든요. 운동한 지. 그래서 그 운동한 지 23일까지 목표가 지금 현재는 120kg대로 들어가자. 이거를 지금 목표로 잡고 있는데 120kg대 진입을 꼭 할 수 있도록 내일도 열심히 걸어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시고 관심 주시고 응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에 보답하도록 무너지지 않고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